국물 국물 시원해.
네, 안 바쁘면 부어드려요. 짠!
여기도 있고 거기 포천 시내도 있나, 있나 봐.
집사부 아니야. 집사부.
낭만 닥터.
와, 씨. 라면 파티인데 그냥?
그래, 탄수화물 파티야.
여보 막걸리 아예 꺼내줘.
어?
시원하게 먹어야지 막걸리를.
그래. 아, 물 많다야. 어, 물이 많지? 티비에서 얘기한 대로 하고 말. 아. 돼지 별로 안 좋겠다.
음.
물 짜글짜글한 거 좋아하네.
아니야. 아빠 끓였으니까.
아.
또 다 달라.
자, 이제 휴가 잘 보내, 즐겁게 보냅시다.
정환이랑 같네.
야요. 먹을까?
아씨.
아, 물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그래.
무슨 일이야 이거?
아.
이거 내복감인데?
아.
한강인데 이거?
얻어 먹으니까 맛있네?
라면?
응.
물이 너무 많아.
그냥 뭐 좀 꼬들꼬들할 그래. 아니야, 맛있네. 괜찮아. 엄마 안 한 건 다 맛있어.
<laughs>
응, 남이 해준 건 다 맛있어.
맥주 한 입만.
또 골라줬어? 어?
보일 같다. 보이길래.
딱 보기에 얼른 챙겨놨어? Thank you thank you. 손으로 먹어야겠어.
아, 맛있네.
이거 뭐
음, 소주 빨. 배불러.
맥주는 배불러.
응, 배불러.
취하지도 않고.
굳이 취하려고 먹어?
맥주도.
술을 취하려고 먹지. 술 왜 마셔 그럼?
그래, 술 안 마셔.
뭔가 이사, 얘가 좀 달라졌어.
어, 좋아. 아빠 좋은데?
좋지. 재미는 없지.
너무 달려서 지쳤나 봐.
앉아, 아니, 아니야, 앉아. 아니야, 달린 게 아니야. 술에 대해서 좀 아는 거지, 이제. 아유, 뭐
음, 어,
잘 마시는 거?
맞자.
음, 경험이 중요해.
벌써 알아? 스무 살인데?
경험이 중요해.
난 아직도 모르는데.
근데 삼, 육, 구, 삼, 육, 구, 삼, 육, 삼, 육, 구, 일!
삼, 육, 구, 삼, 육, 아빠 삼, 육, 구, 삼, 육, 구, 삼, 육, 구, 삼, 육, 이, 사, 칠.
이십팔, 삼십이. 아, 삼십육.
셋, 송이, 송이, 송이. 일라, 송이 넷, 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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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이. 우산 하나. 송이, 송이. 어, 잘한다. 패치 하나. 그렇지. 송이 넷. 송이, 송이, 송이. 일라 둘. 일라, 일라. 송이 더. 어, 잘하는데? 왜, 왜, 왜? 아, 왜? 그래? 아, 진짜. 좋아서 그래.
사장님 혹시 고추장도 있어요? 미쳐버려. 맛있다. 미쳐버려, 미쳐버려. 미쳐버려. <laughs> 맛있지?
네.
빨리 와. 아니, 나보다 더 심해.
앞에 줬으면 우리 저기 저기 우리로 됐지.
<laughs> 가만히 있네. 눈 봐.
오, 야, 좋아. 좋네.
아, 이거 체험하는 것도 있나 보다.
응. 성공! 진짜 많아. 싫어요?
국물, 국물 시원하게 나네. 국물만 먹어봐.
네, 냉면이 먹을래. 아, 못 먹을 것 같아.